이사야 51장은 멸망당한 나라와 또 빼앗긴 성읍과 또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강제로 이방인의 땅에 거주하게 된 이스라엘 민족들의 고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고통을 직접 진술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절망과 고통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을 어찌 보면 위로하는 말씀이고 또 어찌 보면 견책하고 독려하는 말씀이에요. 어찌 그런 상태에 빠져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몸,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는요, 합리적인 선택, 합리적인 말 할 수 있고 또 그런 관계 속에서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절망의 감정의 늪에 빠지게 되면 그런 객관적인 판단이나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에 돼 있는 거죠. 자신들이 물리적으로 당했던, 역사적으로 당했던 그런 고통과 고난 외에 또 어떤 절망감이 그들에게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다는 패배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하나님의 율법을 맡기고 그 율법을 따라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셨는데 그들은 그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을까? 혹은 다시 돌이켜 나라를 되찾고 성읍을 다시 중건할 수 있을까? 저렇게 강력한 바벨론이 있는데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그 일을 하도록 가만 놔둘까? 이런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너희를 떼왔던 그 바위, 또 웅덩이를 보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라. 이 얘기는 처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만들 때에 이미 만들어진 이스라엘을 데리고 와서 백성을 삼으신 게 아니라 정말 한 명일 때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택하신 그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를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도록 이끌어 가셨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 절망적인 환경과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한 명으로 한 민족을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이 왜 너의 나라를 되찾아주지 못하며 너희의 성읍을 중건시키지 못하고 너희가 있는 그 절망 가운데서 구원하지 못하겠느냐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백성이 내게 주의를 기울이라. 내 율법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집중해야 하고 너희가 들어야 할 것은 주변에 너희를 위협하고 있는 그런 외부의 세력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신실하게 붙잡으려는 그 믿음과 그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70년 정도 포로 생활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약간 노예 근성 같은 게 생겨요. 여러분, 이게 참 안타까운 건데 익숙해지잖아요. 익숙해져요. 그래서 머리를 조아리고 엎드리고 그런 어떤 지배자의 발 아래서 엎드려 생활하는 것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게 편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안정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기서 벗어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선 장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옛 정리를 떠올려봐라, 기억해봐라. 어떤 거죠? 이 포로로 잡혀있는 이 상황은 자신의 조상들의 역사를 바라본다면 출애굽의 역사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430년 동안이나 종노릇 하던 거기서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 자유케 하셨는데 왜 그런 일이 불가능하겠느냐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전히 그들은 죄악에 취해 술을 마시지 않았지만 비틀거리고 그 압제자의 발 아래서 신음하며 그곳에서 얄팍한 그리고 가느다란 보잘것없고 비천한 그들의 삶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은 그들에게 환기시켜주는 말씀인데, 그들이 누구냐? 너를 땅바닥에 엎드리게 하고 너의 목을 밟고 너의 몸을 밟고 넘어가던 자들이 아니야. 옛날 고대 근동에서는 전쟁에서 이기잖아요. 그러면 그 패배한 민족의 왕이나 지도자들을 땅 아래 엎드리게 하고 목을 밟거나 몸을 밟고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모욕을 주고 자기가 승리했다는 것을 과시하는 거죠. 너희가 섬기려고 하고 두려워하는 자가 바로 그런 자들이라 말씀하시면서 다시는 너희가 그런 처우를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환경 때문에 주저하거나 우리의 여건 때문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예요. 나의 율법의 백성이여, 너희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또 율법을 신실하게 행할 준비가 되었느냐. 그렇다고 하면 단 한 명으로 거대한 민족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셨던 하나님이 연약한 또 미천한 우리를 통해서 그의 놀라운 뜻을, 그리고 우리를 통한 축복과 구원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